그래서
네, 안녕하세요. 일단, 일단 빨리 그 상을 열죠.
아까 용, 용량 부족으로 뒤졌어요. 아, 나갔어요. 뒤진 게 아니라.
네.
근데 이겼어요.
네. 예전탑.
다다미 또 비까바다야 또 뭐지?
<laughs> 어.
너 골드 상자 얼마나 깠니? 아, 못 깠구나. 네 불쌍한 이트라. 야, 클랜 좀. 야, 덱자골.
못 자.
왜? 왜 못 자?
지금 전투를 취소하지 않으면 백을 못 자.
그러니까 나 지금 덱 짠다고.
싫어.
왜? 니, 니 한다면 나 한다. 이기기를 위해서. 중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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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얼. 난 이거 들어봐. 어디 띠띠띠띠띠. 삐삐삐 삐 삐삐 삐. 왜 나보다 어, 근데 쿠키런 책 또 있지 않았냐? 쿠키런 책 또 있는 거 어디 있어?
그거 학교에 가져왔었어. 그, 아니?
어, 지금 너 가져왔어? 아, 드래곤 빌리지 십일 권 있어?
어?
드래곤 빌리지 십일 권.
어, 그거 학, 그것도 학교에 가져갔어.
미쳤니? 안, 미, 안 미쳤어.
여러분들, 그냥 배틀이나 하죠.
끝났어요.
오늘의 목표는 아레나 오 가는 거!
아레나 오! 이거 아레나 사의 실력이 똥이라서?
놀리지 마라.
놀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이렇게
바로 분노. 방금 페카 녹은, 미니 페카 녹은 거. 녹는 속도 무서워. 내전탑. 아가야 아걸종사. 한, 그래도 한 대 때렸다. 에이비 드래곤.
있거든.
근데 유닛만 때리는 유닛이 있으면 대박이겠다.
음. 다 끝까지 갔을 때 과연 어떻게 될까?
어.
병됐구나. 쳐?
유지만 유, 유야 그거 방어용 개쩔겠는데? 안 그러냐?
근데 문제가 타워 끝까지 가면 음...
방어용 언제 이렇게 됐어요? 아니 너 있었니? 안나. 양쪽으로 보내면 배. 예. 어, 배트가. 아가라 아라 발로밥 발로낭제 좋네요. 약간간다. 잊어버려. 네! 어디죠? 이게 무슨 뜻인지 맞춰봐.
응?
이게 무슨 뜻인지 맞춰봐.
뭔데? 시 시간 나고 바 뭔데?
시간 나고 봐야시다. 디 라드 라드
뭔데?
몰라.
이렇게 막 누르고 있어. 잠깐. 비비비비비비. 아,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
응?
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 봐봐.
응? 뭔데?
아으 가다 다시발. <laughs> 아, 아으 가다 다시발. 아, 씨발 좋아 드드. <laughs> 야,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 야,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
뭔데?
이거.
시벌. 아!
씨부랄 새끼.
아자자자.
씨부랄 새끼.
팅팅팅팅.
타조똥 쳐봐. 타조똥 거꾸로 쳐봐. <laughs> 과연 홍정현, 이, 과연 레드님이 이거에 반응하면 대박. 타조똥 거꾸로 쳐봐. 씨부랄 새끼, 타조똥 거꾸로 쳐봐.
<laughs> 왜 그러냐? 너 대, 너만 대표야? 스부 스부. 아, 됐다. 야, 너무하잖아.
<laughs>
야, 이제 채팅 그만 치자. 이제 가지도 않으니까. 정말 홍정이 똥 싸고 있는 거 아니야?
다, 다 줬던 거꾸로 하면, 너 다 줬던 거꾸로 해봐.
<laughs> 여러분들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이만.